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텃밭에 가자입니다. 오늘 배추 심으러 올라왔습니다. 배추. 어, 배추를 심으려고 밭을 한 이 주 전에, 한 이십 일, 한 이십오 일 전에 밭을 다 만들어서 이제 태풍이 온다고 해서 태풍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 심으려고 밭만 만들어 놓고 이제 비닐 씌우고 오늘 심으려고 왔습니다. 자, 심을, 심기 전에 이렇게 여기 보시면 구멍을 이렇게 밭, 배추 심을 곳에 구멍을 이렇게 뚫어, 뚫어 놓고, 구멍은 한 사십 정도 될 것 같아요. 사십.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고, 간격은. 자, 오늘은 배추를 네 가지 심을 겁니다. 오늘은 배추 네 가지 심을 건데, 기능성 배추를 심으려고 합니다. 기능성 배추. 아, 이거는 황금 배추인데, 황금 배추. 이 배추 종류는 황금 배추라고 하는데, 황금 배추는 앞 속이, 어, 노란 황금색, 금색 속이 많이 차는 배추입니다. 그리고 이게 기능성 배추라 가지고 우리 되게 토마토에 보면, 토마토 빨간 토마토나 이렇게 보면 라이코펜이라는 영양성분이 많이 들어있다고 하잖아요. 이 배추가 토마토의 라이코펜의 한 네다섯 배 정도 더 들어있는 걸로, 어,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배추를 심으려고 하고 있고, 이거는 휘파람 골드라는 배추입니다. 휘파람 골드. 여기 보면 휘파람 골드라고 적혀 있는데, 이것도 기능, 이거는 그냥 우리가, 어, 그냥 김장 배추로 많이 쓰는, 뭐 불암, 불암 일, 불암 삼 호 뭐 이런 배추 많이 쓰는 휘파람 배추도 김장할 때 많이 쓰는 배추고요. 이거는, 어, 이거는 비타민, 비타민 항암 배추입니다. 이 기능성 배추인데 이게 또 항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 배추라서 비타민 항암 배추. 그리고 이것도 항암 배추입니다. 이것도 항암 배추. 여기 이 배추는 비타민이 조금 더 많이, 어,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다 해서 비타민 항암 배추고, 이거는 그냥 기능성 항암 배추. 이 네 가지를 쫙 심어 보려고 합니다. 자, 첫 번째 심을 배추는 황금 배추입니다. 황금 배추, 황금 배추. 어, 배추 심을 때는 밑에를, 여기 밑에를, 이게 잘 안 빠질 수도 있거든요. 물기가 있으면 좀 잘 빠집니다. 물기가 있으면. 물기가 있으면 잘 빠지는데, 잘 딱 당겨 보시고 빠지면 그냥 심으시면 되고, 안 빠지면 밑에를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한번 쪼물럭 쪼물럭 거려 주시다가 빼면 이렇게 잘 빠집니다. 이게 배추가 두 포기가 발화가 돼 가지고 두 개가 들어있는 것도 있고 그렇거든요. 이거를 심으시면 되는데, 심으실 때는 흙이, 흙이 요 안에, 여기 새로 나는, 나고 있는 잎 안에 흙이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이렇게 잡으시고요. 이렇게 잡으시고 요거를 해서 요 표, 요 흙, 여기 흙 위에, 흙 위에까지만 덮이도록 살짝만 덮어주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살짝만 덮이도록, 자, 이렇게 해주시고, 이렇게 심으시면 됩니다.